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이다솜 아나운서도 십사 일에 긴급재난 문자 받으셨죠?
네, 받았습니다. 동시에 여러 대의 핸드폰에서 삑삑 알림음이 울려서 깜짝 놀랐는데요. 제주 서귀포 남서쪽 해상에서 지진이 발생한 거였죠.
맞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놀라셨을 텐데 이번에 발생한 지진의 규모가 사 점 구였는데 제주에서는 역대 가장 강력했다고 하고요. 건물이 흔들릴 정도의 진동을 느낀 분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전남과 부산에서도 여파가 감지가 됐다고 하는데 인근에 계신 분들은 여진에 대비하면서 관련 정보 계속해서 잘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네, 지진이 발생하면 일단 떨어지는 물건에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고 진동이 멈춘 후에 이동해야 안전하다는 사실 기억하셔야겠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십오일 영 시 기준 부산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삼백사십삼 명으로 또다시 역대 최다 일일 확진자를 기록했습니다. 수영구와 동래구의 종합병원을 비롯해 교육기관에서 새로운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동천의 수질을 개선하기 위한 바닷물을 끌어와 흘려보내는 해수도수 사업이 완료됐지만 수질 개선 효과는 시민들의 눈높이에 미치지 못하고 있고 오염수 유입도 여전합니다. 사 일 밤 아홉 시 이공삼공 세계 박람회 유치를 신청한 다섯 개 국가도시들의 프레젠테이션이 진행된 가운데 부산시는 첫 경쟁 피티인 만큼 부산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중점을 뒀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말과 영어, 일본어 등 다섯 개 언어권의 부산 관광포털 비짓부산 이용자들은 방문하고 싶은 부산의 여행지로 해운대와 감천 문화마을 등을 꼽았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동천 관련 소식입니다. 동천하면 수질 문제를 당연하게 연결시키게 됩니다. 저희 헬로티비 뉴스에서도 그동안 동천의 문제를 여러 차례 다뤄왔었잖아요.
네, 그런데 몇 년 전에 취재했을 당시와 최근을 비교해도 그렇게 달라진 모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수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바닷물을 더 끌어오는 사업이 추진됐는데 결과는 어떨까요?
네, 저도 궁금한데요. 취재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김한식 기자입니다.
지난 시월 동천. 수면 위에 떠다니는 시커먼 물체를 수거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하천 바닥에 가라앉아 있던 오염물질이 썩으면서 떠오르는 현상인데 일명 스컴이라 불립니다. 손만 대도 으스러지고 마스크를 쓴 상태에서도 코를 대지 못할 정도로 역한 냄새가 납니다. 동천의 수질 개선을 위해 바닷물을 끌어와 미곡계 구간 상류에서 하류로 흘려보내는 해수도수 사업이 추가로 진행됐습니다. 부산시의 계획대로라면 기존 오만 톤에 더해 하루 이십오만 톤의 바닷물이 동천으로 유입되는 겁니다. 하지만 사업이 완료됐음에도 현장의 모습은 당초 계획과 달랐습니다.
하자들 이거 다 문제고 이십만 톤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도 안 되고 이런 해수도수 시설을 인수를 하는 게 맞습니까?
충분히 이십만 톤을 다 돌린 데서 정상적인 효율이 나오냐 그걸 또 저희도 따져봐야 되고.
아니죠. 실시 설계.
당초 계획된 양의 바닷물을 방류하지 못하는 것도 문제지만 당장 급한 것은 오염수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비가 오지 않는 맑은 날에도 우수관 곳곳에서 물이 하천으로 쏟아집니다. 물 색깔은 한눈에 봐도 새카만 것이 수질 오염이 심각해 보입니다.
지금 저 보세요. 부유물 나오는 거 봐, 부유물. 새까맣게 나오잖아, 지금.
동천 관련 정책을 세우는 건 부산시, 이후 관리 등은 부산진구가 담당하는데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통합기구를 만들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유지관리 비용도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약 팔억 정도 받지만 턱없이 모자라는 부분이 많습니다. 부산시에서 유지관리를 부산진구청에 맡길 때는 그에 대한 적절한 예산이 더 확보돼야만.
국십이 이백팔십여억 원을 투입해 이십만 톤 규모의 해수관로 사업이 완료된 지 육 개월 남짓. 많은 예산이 투입됐지만 수질 개선 효과는 시민들의 눈높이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한식입니다.
네, 이 동천의 첫 글자를 된소리 발음으로 부르는 별명도 있었잖아요.
네.
그만큼 수질 문제가 오랜 기간 해결되지 않았다는 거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취재 기자도 지적했습니다만 단순히 깨끗한 물을 추가로 흘려보내는 것뿐만 아니라 사실 복합적인 문제잖아요.
맞습니다.
동천 관리 정책을 다시 한번 꼼꼼히 챙겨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소식입니다. 저희 헬로티비 부산 뉴스에서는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출마를 공식화한 인물들을 만나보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도구청장 선거 출마 예정자들을 만나봅니다. 안수민 기자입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김철훈 영도구청장의 출마가 당연시됩니다. 김 구청장은 구민 중심 따뜻한 영도를 목표로 구민 소통과 복지, 해양문화 관광, 도시재생, 일자리 등 오 대 분야 서른두 개 공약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영도구형 해양관광벨트 조성, 신해양산업 클러스터 조성, 경제기반형 도시재생 등 영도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쌓은 초석을 이 기에 더욱 견고하게 갈고 닦겠다는 의지입니다. 박성윤 부산시의회 의원. 출마 의사를 밝힌 사람들 중 유일하게 구의원과 시의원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 의원은 시의회 도시안전위원장 등을 역임하며 폭넓은 행정 경험을 쌓은 것을 토대로 인생의 시작이자 종착지가 될 영도에서 지역 발전을 위해 힘쏟겠다는 각오입니다.
발로 뛰는 생활정치로 재선 구의원과 시의원 경륜으로 영도를 부산에서 중위권 도시로 만들고자 합니다. 저는 경쟁력 또한 여야를 떠나 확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박성윤은 합니다.
국민의힘에서는 김기재 영도구체육회 부회장이 출마 의지를 굳혔습니다. 정치 신인으로 영도구청장 도전장을 낸 김기재 부회장은 새마을운동 영도구지회 지회장 등 이십여 년간 지역 유관단체에서 활동하며 주민들과 소통해왔습니다. 기업인이기도 한 김 부회장은 기업가 마인드로 지역 발전을 위해 발로 뛰는 행정을 펼치고 싶다는 출마 의지를 밝혔습니다.
우리 영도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은 깨끗하고 투명한 구정 운영으로서 영도인 긍지 속에 활기찬 지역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업가로 성공한 경험을 살려 영도 발전을 앞당겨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도가 다시 돌아오는 살기 좋은 영도가 되도록 새롭게 바꾸겠습니다.
부산시의회 삼선 의원인 안성민 전 의원. 지난 이천이 년 영도구청장 선거에 도전했다 사십 표의 근소한 표차로 상대 후보에게 자리를 내줬고 이천십팔 년에도 영도구청장 선거에 도전한 이력이 있습니다. 안 전 의원은 오랜 시간 지역에서 활동하며 누구보다 영도 발전의 방향성을 심도 깊게 고민해왔다며 영도의 획기적인 변화를 이끌겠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원상 회복을 위한 빠른 지원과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그 체계적인 그리고 경쟁력 있는 상권을 만들고 싶습니다. 아울러 그 각종 재난에 대비한 위기 대응 시스템을 구축해서 안전한 영도를 만들고 싶습니다.
제육, 칠 대 부산시의회 의원을 지낸 이상호 전 의원. 부산시의회 의원 시절 도시안전위원장, 예산결산특별위원장을 역임하며 도시계획과 도시개발 분야에서 남다른 전문성을 자부했습니다. 이 전 의원은 풍부한 해양자원을 가진 영도를 글로벌 수준의 해양 중심 도시로 발전시키겠다는 의지입니다.
매년 천사백여 명의 인구가 감소되는 큰 위기의 시기입니다. 영도는 해양금융중심 런던, 해양기술중심 오슬로, 해양인재중심 싱가포르처럼 미래가치를 담아내야 합니다. 활력이 넘치는 영도로 만들어가는 땀 흘리는 구청장 이상호가 되겠습니다.
육 개월 앞으로 다가온 지방선거. 저마다 지역 발전을 위한 포부를 밝히고 있는 가운데 본선행 티켓을 누가 거머쥐게 될 것인지 주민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안수민입니다.
십오일 영 시 기준 부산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삼백사십삼 명으로 또다시 역대 최다 일일 확진자를 기록했습니다. 부산시는 수영구의 유치원과 남구의 고등학교를 비롯해 부산 진구의 유흥주점, 수영구와 동래구의 종합병원에서 새로운 집단 감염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보건당국이 접촉자를 파악하고 있으며 우선 종합병원 내에서 확진자가 발생한 병동은 동일 집단 격리를 하기로 했습니다. 십오일 영 시 기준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칠십사 퍼센트, 일반 병상은 칠십삼 퍼센트이며 생활치료 병상은 육십오 퍼센트의 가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키워드 뉴스 첫 번째 키워드는 막 오른 유치 경쟁입니다. 이공삼공 세계 박람회를 유치하기 위한 주요 국가들의 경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우리 시각으로 지난 십사일 밤 아홉 시 비대면으로 열린 국제박람회기구의 총회에서 박람회 유치를 신청한 다섯 개 국가 도시들이 경쟁 프리젠테이션을 진행했습니다. 마침 부산이 첫 번째 순서였는데요. 정부와 유치위원회 또 부산 지역 대표 인사들의 지지 연설과 함께 부산 세계박람회 주제 발표 등이 이어졌습니다. 부산시는 첫 경쟁 피티인 만큼 부산 세계박람회 주제 선정의 의미를 설명하고 부산에 대한 회원국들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중점을 뒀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키워드는 해운대와 감천입니다. 부산 여행 하면 어디가 떠오르시나요? 부산 관광 포털 비짓 부산 이용자들은 방문하고 싶은 여행지로 해운대와 감천 문화마을 등을 꼽았습니다. 부산관광공사는 우리말을 비롯해 영어와 일본어 등 다섯 개 언어권의 비짓 부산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부산 여행 선호도를 조사했는데요. 그 결과 부산을 여행하는 동안 방문하고 싶은 여행지로 해운대 해변열차가 이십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또 해운대 달맞이길 십오 퍼센트, 감천 문화마을 팔 퍼센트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응답자의 구십칠 퍼센트는 부산 여행을 준비할 때 관광 포털 비짓 부산이 유용하다고 답했고, 만족도 조사에서도 매우 만족이 사십이 퍼센트, 대체로 만족이 사십오 퍼센트로 나타나 대부분 긍정적인 평가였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시민 제안입니다. 부산시가 시민들의 다양한 제안을 심사하고 정책으로 반영하기 위해 시민제안 심사위원회를 열었는데요. 시 소관부서 검토를 거친 스물세 건에 대한 심사 결과 모두 여덟 건의 우수 제안이 선정됐습니다. 일단 부산 근대역사관의 리모델링에 대한 제안이 있었고, 부산 진구청 앞 버스 정류소 명칭을 시민공원 남일문 앞으로 바꿔달라, 또 정장 대여 서비스의 지원 대상을 확대해달라는 등의 요구들이 우수 제안으로 뽑혔습니다. 시민들의 다양한 시각, 그리고 그 눈높이에서 만들어지는 정책들로 진정한 시민의 정책 참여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해운대구가 주민들에게 쾌적하고 안전한 산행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장산 구립공원 일원의 정비 관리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구는 지난 삼월 지역 내 등산로와 임도, 샛길 등 숲길의 체계적인 정비와 관리, 보존을 위한 관리계획 수립 용역에 착수해 십일월 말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용역에서 해운대구는 구 개월 동안 지역 내 마흔여섯 개 숲길의 길이와 폭 등 기본 현황부터 위험도, 훼손 상태, 시설물 관리 상태 등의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숲길 이용 주민들의 이용 형태와 숲길 이용 만족도, 부족한 편의 안전시설 등에 대한 의견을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숲길 조성에 나설 계획입니다.
기장군이 주식회사 비오에이와 동남권 방사선 의과학 일반산업단지 분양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주식회사 비오에이는 이천팔 년 설립된 양산 지역의 강소기업으로 사업 확장에 따라 동남권 산단에 공장을 신설할 계획입니다. 이번 분양 계약으로 동남권 산단 일 단계 사업 시설용지 총 오십 필지 가운데 이십 필지의 계약이 완료됐으며 분양률은 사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부산시 제일 회 자치경찰 동행대상에서 해운대구가 기초지자체 대상에 선정됐습니다. 자치경찰 동행대상은 치안 향상과 사회적 약자 보호, 안전망 구축 등에 앞장선 기관과 개인에 수여하는 상입니다. 기초지자체 부문에 선정된 해운대구는 지방자치행정과 치안행정을 연계해 치안 인프라를 확대하고 아동학대 예방과 대응, 범죄 예상 환경 설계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점 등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유관 협업기관 부문에서는 지자체 경찰과 적극적으로 협업해 아동학대 사례관리, 상담 지원 등을 통해 아동학대 근절에 이바지한 공로로 부산 동부 아동보호전문기관이 선정됐습니다.
기장군이 이천이십일 년 전국 지자체 지역안전지수 평가 결과 다섯 개 분야에서 일 등급을 받아 전국 기초지자체 중 성적이 가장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역안전지수 평가는 행정안전부가 지역의 화재와 교통사고, 범죄, 생활안전, 자살 등 여섯 개 분야의 통계 자료를 분석해 각 분야별 안전도를 지자체별로 산출해 발표하고 있습니다. 기장군은 올해 지역안전지수 평가에서 총 여섯 개 분야 중 화재와 교통사고, 생활안전, 감염병, 자살에서 일 등급을 받았고 감염병과 자살 분야는 전년도 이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상승했습니다. 한편 기장군은 올해 배출업소 환경관리 실태 평가에서도 기초지자체 일 위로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